어느 연예인이 어느 교수가 도덕적으로 문제라며 모진 기사, 포스팅, 댓글 쓰는 사람들 글이 여기저기 보입니다. 국민 60%가 총각 행세 불륜 비도덕 거짓말은 기본이고 차마 입에 담지 못할 형수 쌍욕에 검사 사칭에 대장동 범죄에 대북송금 범죄에 법카 범죄에 김현직 국정농단 의혹에 재판도 안 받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지지하는 범죄자가 버젓이 대통령 하는 나라에서 무슨 도덕을 찾습니까? 나는 이재명 지지한다면서 그런 도덕 찾으며 비난글 쓰는 기자들, 사람들의 선택적 정의 머리 구조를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이상한 건지 그들이 이상한 건지 헷갈릴 뿐입니다. 100배는 더한 범죄자들이 버젓이 대통령도 하고 국무총리도 하고 조국당 당대표도 하는 세상이니 말이요. 경기도의사회 이동욱회장.